실종아동 안그리면 감기에 걸리고 대변이 잘 안나오게 하는 하나님, 저에게 몸이 문제 생기듯 실종아동 그릴때 2층에서 바닥 찍어대며 간섭 통제하는 2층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몸에 문제 생기게 하여 제가 하는 것에 간섭하지 못하게 하여 주소서. 여호와 하나님께만 순종하니 2층 저들의 몸에 문제 생기게 하여 제가 하는 것에 간섭하지 못하게 하여 주소서. 실종아동 안그리면 감기에 걸리고 대변이 잘 안나오게 하는 하나님, 저에게 몸이 문제 생기게 하듯 실종아동 그릴때 2층에서 바닥 찍어대며 간섭 통제하는 2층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몸에 문제 생기게 하여 제가 하는 것에 간섭하지 못하게 하여 주소서. 여호와 하나님께만 순종하니 2층 저들의 몸에 문제 생기게 하여 제가 하는 것에 간섭하지 못하게 하여 주소서. 나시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생각하면 먼저 조종하니 시없고 나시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괴롭히는 자들 채우소서. 나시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생각하면 먼저 조종하니 시없고 나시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괴롭히는 자들 채우소서. 나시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생각하면 먼저 조종하니 시없고 나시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괴롭히는 자들 채우소서. 나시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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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시 조종하는 여호와께 순종하니.